빤스 벗고 소리 질러 이거 하잖아요.
예.
거기서 빤스 벗고 소리 지르는 사람 봤어요?
못 봤습니다.
다 팬티 입고 왔으니까. 다 팬티 입었으니까 빤스를 못 벗지. 빤스를 안 입고 왔잖아요. 민철 씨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그 윤승 씨한테 예, 얘기 많이 들었어요.
예.
반갑습니다. 저는 그 대한민국 한국말 디테일 1타 강사 성우라고 합니다.
저 성우 동무.
예.
사실 제가 류윤승 동무한테 많이 배워가지고 요즘에는 마약 베개도 사고 약속 시간 2시면은 제가 2시에 나갑니다.
아, 아우, 잘 배웠네. 어?
예.
이제 그 좀 디테일을 좀 잡아야 될 것 같다고 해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왔어요.
예. 아, 예.
예, 이제 좀 복장을 좀 갖춰 입고 와야 되는데 좀 편하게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괜찮죠?
추리닝 입고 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아, 이 디테일이 벌써 떨어지네.
뭐가 떨어진다는 건가?
자, 이거는 추리닝이 아니고 트레이닝복이에요.
아이고, 둘이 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
조금 달라요.
트레이닝복이랑 추리닝이란 말입니까?
네, 그렇죠. 자, 트레이닝복은 여기 지금 홍대 제가 여기 좀 이렇게 하고 왔잖아요. 좀 신경 쓰고, 요거는 이제 트레이닝복.
예.
좀 신경 쓴 느낌.
그러면 추리닝은 뭔가?
추리닝은 이제 이렇게, 아, 야, 담배 있냐? 요게 이제 추리닝. 아, 백수 느낌. 감정선이 다르고 장소가 달라요. 그 시크릿 가든 봤어요?
예, 맞습니다.
현빈 입고 나오는 거, 그건 뭐예요?
예, 현빈 동무. 그거는 트레이닝복.
그렇지.
예.
백화점을 갔잖아.
예.
그거는 트레이닝복. 그러면은 은밀하게 위대하게 그거 봤어요?
예.
김수현이 입고 나오는 거 뭐야?
그거는 추리닝.
그렇지. 그 동네에서 놀잖아. 어? 자, 이해했죠?
예.
자, 그러면은 요거 뭐예요? 요거.
쓰레빠 아닙니까?
아, 또 틀렸네. 요거는 이제 슬리퍼지.
예?
조금 달라.
아니, 슬리퍼랑 쓰레빠랑 뭐가 다르다는 겁니까?
자, 보세요. 홍대잖아요.
예.
외출할 때 신는 거는 이제 약간 좀 비싸 보이고, 어?
예.
요런 건 이제 슬리퍼. 그리고 쓰레빠는 제가 또 갖고 왔어요. 또 그래서 요런 거. 아니, 시꺼멓하고 좀 뭔가 때도 막 이렇게 타 있죠.
이걸 라디다스 아닙니까?
어? 3D다스지.
3디다스?
예, 편의점에서 파는 거. 주로 비 올 때 신는 거.
비 올 때 신는 거?
딱 사이즈도 이렇게 딱 신으면은 뒤에 이만큼 남는 거, 뒤에. 어? 공용, 그냥. 사이즈 공용.
이게 바로 쓰레빠입니까?
쓰레빠. 비 오는 날 신으면은 여기 미끄러져가지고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 이거 공감대 있어요? 느껴본 적 있어?
예.
예. 그게 이제 쓰레빠.
쓰레빠랑 슬리퍼가 그렇게 다르다니.
예. 예. 이거 슬리퍼, 쓰레빠.
예, 예.
근데 요걸로 이제 사람 때리고 이러면은 쓰레빠 되는 거예요, 이거.
아니 저는 이제 북에 있을 때 군합발로만 맞아봤지 이 슬리퍼는 한 번도 안 맞아봤는데.
아, 그래요?
예, 군합발로 때려 아픕니다.
아유. 이거 봐봐, 어디.
자, 그러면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예.
펌과 파마의 차이점 아세요?
펌이랑 파마 말입니까? 아니, 똑같은 거 아닙니까?
아, 조금 다르지.
뭐가 다릅니까?
펌이라는 거는 친구가 이렇게 딱 하고 왔어요.
예.
웨이브 막 이렇게 넣고 왔어.
예.
딱 봤을 때, 오! 야, 이거 좀만 기르면 야, 잘 어울리겠다. 야, 이거 야, 어디 미용실이야? 어? 요거 펌.
아, 그게 펌입니까?
펌.
그럼 파마는 뭡니까?
파마는 이제 딱 친구가 하고 왔다. 야, 파마했냐? 아, 이거 뭔데 이거? 이게 파마. 디테일이 다르지. 감정선이 달라요.
아, 그게 파마인 겁니까?
예. 놀리면은 파마. 평가를 이렇게 좀 해주면은 요건 펌.
아, 그게 펌이랑 파마입니까?
예. 디테일한 차이예요, 이거는.
야, 정말 미세한 차이가 장난 아닙니다.
아이, 그럼 이 한국 문화 이거 완벽히 이해하는 게 뭐 쉬운 줄 알아요?
정말 어렵습니다, 이거.
자, 그럼 조금 더 나갈게요. 아, 보세요. 아, 좀 더워서. 네. 파마와 빠마
파마, 빠마도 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
조금 달라.
뭡니까?
자, 빠마는 버스를 딱 타잖아요.
예.
그러면 버스 맨 뒷자리에 이렇게 딱 앉아있으면은 똑같은 머리가 네다섯 명이 보여.
예.
거기에 이제 빠마.
그게 빠마입니까?
거기에 빠마. 아주머니들 딱 봐도 그냥 한 분이 다 한 것 같은 머리가 있어요.
예. 예. 아, 그 리어성 동무가 많이 한다는 그것이 바로 빠마구나.
응. 그렇지. 색깔도 되게 까매. 시장 가면 많이 보여요. 시장 가면 대부분 빠마예요.
아, 저도 버스에서 많이 본 것 같습니다.
봤죠? 기억나죠? 자, 그리고 군인과 군바리의 차이점 알아요?
군인이면 다 똑같은 군인이지 뭐 군바리가 어디 있습니까?
에헤이, 이게 또 다르다니까.
뭐가 다릅니까?
디테일이 조금 달라.
뭐가?
자, 군인은 군부대 안에 있으면은 요건 군인이에요.
그럼 군바리는 뭡니까?
군바리는 이제 얘가 부대 밖으로 나가는 순간 군바리 되는 거예요.
군대 밖으로 나오면 군바리가 된다 이 말이에요.
군바리.
나가면 군바리.
막 비비 바르고 막 뭐 비니 쓰고 막 이렇게 패션 막 한껏 꾸며도 군바리.
아니, 군대 있다가 밖에 나가면 탈영병 아닙니까?
아, 그거는 이제 저희 북한 얘기고.
전 탈영병이라고.
아, 우리는 또 이제 그 정확한 절차에 따라서 허락 받고 나가는 거니까.
반역자라고도 부르지만
아유, 그 뭐 변절자 반역자 이런 거 아니고.
그 피숙청을 당할 수도 모릅니다. 그 위험한 겁니다. 밖에 나가면 안 됩니다. 그거.
민철 씨 어떻게 나왔어요? 네.
예, 온몸에 진흙을 다 바르고 왔습니다.
아유, 고생했어, 고생했어요.
예, 예.
팬티랑 빤스의 차이 알아요?
예. 팬티랑 빤스의 차이 말입니까?
예.
아니, 똑같은 거 아닙니까 이것도?
아, 조금 다르지 이것도.
뭐가 다릅니까?
팬티는 그냥 우리들이 입는 거, 평소에 입는 거, 색깔 들어가고 뭐 그냥 평소에 입는 거.
예. 네.
빤스는 가져왔어 이거. 그냥 이게 빤스, 그냥 이거 그냥 흰 거. 요거 빤스.
아, 이게 빤스입니까?
그냥 앞에 좀 약간 누리끼리 하고, 뒤에 핏도 이렇게 약간 좀 똥 싼 거 같은 기저귀 같은, 요게 빤스예요.
아, 그럼 저는 빤스를 입은 것 같은데?
아이, 빤스를 입고 다니네 아직까지.
아, 빤스가 정상 아닙니까?
아이, 팬티 입으셔야 돼요 이제.
아, 팬티.
예.
예.
빤스 말고.
예.
콘서트 가면은 빤스 벗고 소리 질러 이거 하잖아요.
예.
거기서 빤스 벗고 소리 지르는 사람 봤어요?
못 봤습니다.
다 팬티 입고 왔으니까. 다 팬티 입었으니까 빤스를 못 벗지. 빤스를 안 입고 왔잖아요.
아, 그렇습니까? 아,
민철 씨는 가면 빤스 벗고 소리 질러야지.
저 혼자 빤스를 입고 있고.
보너스 하나 줘요, 보너스?
예, 보너스 알려주십시오.
보너스. 셰프와 주방장의 차이 알아요?
셰프랑 주방장 차이가 뭡니까?
아, 이것도 또 달라.
뭡니까?
자, 셰프는 이제 요리를 할 때
아, 고문하는 겁니까?
아, 다시 갈게요.
예, 예.
요게 셰프.
야, 그러면 뭐 주방장은 뭡니까?
네. 주방장은 이제 아이씨, 그렇게 덥네. 씨.
아, 왜 담배를?
야, 민철아, 그 짜장 하나 받지 말라니까 그 씨. 아니. 씨. 에이, 참네 진짜. 씨. 요게 이제 주방장.
이게 주방장입니까?
디테일이 조금 달라. 근데 요즘에 이제 뭐 대한민국에는 셰프가 많아요. 주방장은 옛날에 많았고.
아.
이해했어요?
예, 이해했습니다.
보통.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 좋아. 공부하고.
아, 예, 알겠습니다.
민철 씨,
어? 아, 류윤승 동무 아닙니까?
잘 배우고 있어요, 우리 또 일타 강사.
다 가르쳐줬지.
아, 잘했어?
에이, 그럼요.
아, 근데 류윤승 동무 빠마를 하셨는데?
네. 펌.
빠마.
그렇지.
펌.
빠마.
그렇지.
뭘 가리킨 거야? 이게 알았어. 그럼 파마까지 가자.
빠마.
그렇지.
버스에서 많이 봤습니다. 이거.
아유, 이해력이 좋네. 어? 바로바로 하네.
이거 비싼 거야.
빠마.
빠마.
아이.